음, 우선은 그 이 영화 내용은 저도 전혀 모릅니다. 어, 다만 이제 부림 사건의 그 이렇게 변호를 맡았던 그 시기 노무현 변호사님을 모델로 했다는 것만 어, 지금 이제 알고 있고, 실제로 어떻게 그게 다뤄졌는지 이, 그런 건 뭐 전혀 이제 모르는 상황이고요. 어, 다만 이제 부림 사건은 그 이렇게 노무현 대통령님의 삶을 완전 근본적으로 어, 바꾼 사건이었거든요. 뭐 그 전까지는 어, 그냥 성공한 변호사, 어, 사건 많고 유능하고, 그래서 뭐, 어, 경제적으로도 뭐 수입이 괜찮고, 그다음에 세속적으로 어, 아주 이제 성공한, 잘 나가는 그런 이제 변호사였는데, 그 부림 사건이라는 사건을 어, 이렇게 이제 직접 이제 접하면서 어, 그 엄혹한 독재 시절 행해지고 있는 그 엄청난 그 어떤 인권 유린들, 어, 그 사건에서 어, 그 모든 피고인들이 구속영장 없이 장기간 동안 이 구금이 됐었는데, 가장 심한 사람은 두 달 넘게 구속영장도 없이 불법 구금된, 그 불법 구금된 상황이니까 가족들은 행방도 모르고 어디에 있는지, 그런 상황 속에서 철저하게 외부에 차단돼서 고문당하고, 그래서 이제 말하자면 좌경용공 사건으로 조작된 그런 사건이었어요. 이제 그런 사건을 만나고 그 젊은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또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하면서 어 아까 노무현 변호사님의 에, 말하자면 의식이 이, 바뀐 거죠. 이 사회의식이 각성하고 그러면서 분노하고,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그 본인이 느꼈던 그 분노들을 실제로 이제, 어, 우리 사회를 바꿔나가는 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이제 에너지로 그렇게 이제 삼았죠. 어, 보면 이제 그게 결국은, 어, 부산 지역의 인권 변호사 활동, 그 다음에 재야 민주화 운동, 어, 그걸 거쳐서 결국 이제 정치에 입문하게 되고, 어, 또 이제 대통령까지 되셨으니까, 어떻게 보면 그 부림 사건의 그 이 변호를 맡았던 것이 결국은 대한민국 십육 대 대통령 이 대신 하나의 그렇게 이제 연결이 된 거죠. 음. 어, 그런, 음, 아마 뭐 그 영화도 어, 제가 생각하기로는, 어, 예상하기로는 어, 그 부림 사건이라는 사건을 어, 만나면서 그 그분의 의식이 변해는 어, 아마 이제 그런 모습들을 아마 주로 보여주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합니다. 그래서 나도 개봉이 되면 빨리 보고 싶어요. 어, 저뿐만 아니고 또 이제 함께 어, 그 노무현 대통령님을 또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예, 보고 싶기도 하고요. 그래서 가능하면 어, 다 함께 아까 번개 뭐 이런 거 통해서 어, 집, 단체로 어, 이렇게 뭐 관람하는 것도 좋겠다 싶네요. 생각해 볼게요.